최근 영상 통해서 미리미리 강조를 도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기준 단기 찍고 나서 상승세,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1억 라인에 대한 돌파가 있을 것이다. 현재 추세적인 우상향세가 지속되고 있는 과정에서 개별 중국 웹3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 위주로 수익을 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에 따른 기본적인 종목 선정과 더불어 가지고 이번 주 예상 시나리오 대응 전략에 대해서 지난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현재 급등 예상되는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 종목 선정과 더불어 가지고 거시경제 상황, 코인 시장 내부 이슈까지 종합적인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최근 2주 동안의 기본적인 하락장을 통해 가지고 중동발 대외 악재라든지 여러가지 거시경제상의 금리 인하 시점 자체가 뒤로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나 개별 알트코인 해당 낙폭 이후에 굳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365일, 1년 내내 상승만 하는 투자 시장이 있을 수가 없는 상황에서 항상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부분, 그리고 단기적인 급등세가 강했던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봤을 때 나오고 있는 2주일 정도간의 단기 조정 파동 자체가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주요 기업 실적 발표라든지 고용이나 경기, 그리고 물가나 경제 지표까지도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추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투자 시장에 강력한 변동성까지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비트코인 기준으로 현재 반감기가 이미 시작을 했고 해당 사이클에 따른 아주 강력한 강세 흐름까지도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또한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518일에서 546일 정도 이후에 역대 최고가를 경신한 점을 역사적인 패턴상으로 살펴봤을 때 이번 반감기 같은 경우는 이미 반감기 전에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고, 이에 따른 비트코인 대다수가 이미 채굴이 완료된 점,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로 인해 가지고 초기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이에 따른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요 그리고 활용성까지도 모두 다 갖춘 점 등을 봤을 때 단기적인 조정은 있다라고 하더라도 우상향 추세는 반복될 것이다. 실제로 현재 시점 고래들의 저가 매수세가 앞다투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1조 6,500억 정도 규모의 비트코인을 한방에 매수한 정황까지도 포착이 됐고, 이에 따른 단기 낙폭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 심리 자체가 휘청이고 있는 상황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할 때 고래 투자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매수를 했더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 통해서 그냥 단기 하락장에서는 이렇게 굳건한 투자 심리 유지하시면서 재차 반등장에서 추가적인 포트폴리오 대응 전략 통해 가지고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그리고 단기 투자는 개별 알트코인으로서 이렇게 two track 전략으로서 이어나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반감기를 시작으로서 비트코인의 가격 자체가 최소 1억 원 이상은 유지가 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반감기 이후에 채굴 비용이 5,400만 원 수준에서 1억 원 정도로 급증을 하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채굴 원가에 대한 그 이상으로는 유지가 되어온 바가 있었거든요. 한마디로 비트코인은 1억이 이제 저점이 될 것이다. 최근에 채굴 기업들 자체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손이고 채굴 단가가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다 보니까 이에 따른 비트코인 가격은 1억 원을 상회하면서 채굴 기업들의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관련된 수요 자체가 전례 없는 속도로 증가하면서 발행량 자체를 앞질렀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반감기도 역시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시장에 공급되는 비트코인의 양 자체가 상당 부분 줄어들었고, 반면에 수요 같은 경우는 견조하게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채굴 활동이 더욱더 중요하게 될 것이다. 채굴 기업들의 시장 영향력이 더욱더 강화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 압박을 지속적으로 받게 될 것이다. 장기적인 우상향 추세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 급등이 가능한 알트코인 종목들 위주로 수익을 내셔라. 중국발 웹3 테마 종목 온톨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해당 800원 라인 대비했을 때 현재 시점 30%에 가까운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예상 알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비체인이라는 종목이에요. 최근에 해당 박스권 상단에 대한 지속적인 돌파 이후에 단기 낙폭 기록하고 나서 이제 겨우 반등 초입 구간이죠. 현재 시점 60원대 초반 라인에서 재차 반등 준다라고 했을 때 해당 70원 부근까지만 상승해도 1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종목으로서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으로서 비체인까지 종목 선정 완료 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최근 영상을 통해서 현재 시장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누군가에게는 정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을 거고, 긍정적인 내용을 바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조금 현실적으로 와닿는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마음이 조금은 아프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운영드리고 있는 채널에서는요, 코인 시장에 대해서 무조건 긍정적으로만 말씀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말씀드리고 있지도 않아요. 기본적으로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시시각각 변하면서 오늘 시장 다르고 내일 시장이 다른 것처럼 안 좋은 시장이 있으면요, 당연히 좋은 시장은 분명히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공부에 대해서 매번 강조드리고 있는 이유도요, 잘못된 정보로 인해 가지고 잘못된 판단을 하지 마셔라라는 예방 차원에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간단한 예시로서 앞으로 비트코인이 무너진다 혹은 비트코인이 더 크게 상승한다, 이런 한쪽으로만 너무나도 치우쳐버린 잘못된 정보들로 인해 가지고 무리한 매수라거나 필요한 손절이라거나 내 자산에 대해서 갉아먹는 일이 반복되다 보면요, 결국에는 깡통 계좌 차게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손절 같은 경우는 마지막 구간에서 하는 행동입니다. 손절을 저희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계획했던 구간, 내가 생각한 라인이 무너지면은 그때 필요한 게 손절인 거지, 남들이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떠드는 잘못된 내용에 휘둘려 가지고 손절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에 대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되 본인이 투자 시장에서는 능력도 조금씩은 키워 나가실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행복해지기 위해서겠죠. 수익을 통해서 삶의 여유를 찾고 다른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따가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건데, 만약이라도 매도를 하고 더 상승하면 어떨까, 팔고 나서 5% 더 상승한다라고 해가지고 내 계좌 자체가 잘못되는 것도 아니고 시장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수익이 나왔을 때 수익 실현을 하면요, 여기서 나온 수익으로 과감하게 그냥 일반 계좌로 옮겨가지고 주말에 가족분들, 친구분들과 나온 수익으로서 외식도 하시고 쇼핑도 하시고 이런 행복감을 꼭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포트폴리오 관리가 어렵고 매번 업비트 계좌만 반복하게 되고 수익 실현을 해도 실질적으로 인출 자체를 못 해본 그런 매매가 반복이 되신다면요, 나온 수익을 그냥 바로 일반 계좌로 빼버리는 습관을 가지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간단한 예시로서 500만원 매수해가지고 5% 25만원 수익이 나오면은 이 25만원 수익에 대해서 그냥 K뱅크 계좌로 빼버리시는 거예요. 이 돈에 대해서는 본인을 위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재투자, 재투자 이게 뭐 복리 수익이니 더 빠른 목돈을 만드니 이런 미래적인 일에 대해서 대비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단 투자 시장에 대해서 재미를 붙이고 건강한 투자 습관을 가지시는 게 먼저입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스트레스 받으려고 투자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서 지름길만 찾다 보면은 결국에는 막다른 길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너무나도 허무맹랑한 목표를 잡고 가게 되면은 그 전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고 목표 지점까지 도달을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투자 시장이 흔들리는 거지 내 삶이 흔들리고 내 정신적으로 멘탈을 위협하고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분명 어느 순간 돌아보면요, 다 지난 일이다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만약에 1,000만 원 투자금으로서 1,000만 원 수익을 목표로 하신다고 했을 때 지금 시장에서 1,000만 원 몰빵 들어가서 100% 수익률이 한 번에 터지길 바라는 그런 걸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지금 구독자분 시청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이유, 조금 더 좋아지는 투자를 하기 위함일 겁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행복해지려고 코인 투자하는 겁니다. 매번 핸드폰 붙잡고 투자 손익 들어가 보면 마이너스 계좌 보기 싫어서 내가 보유한 코인 이름 검색해봐서 얼마인지 보고 에휴 또 하락했네, 업비트 지울까, 다음에 다시 열어봐야지 이러고 나서 1시간 있다가 또 열어보시고, 투자 시장에서는 내 계좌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컨트롤을 못하면요, 결국에 안 하느니만 못한 결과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본인이 변하지 않으면 절대 안 바뀝니다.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지지 손쉽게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 이런 수익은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금리 불장이었던 그 기억 때문에 그 과거에 붙잡혀서 못 빠져나오고 정신 차리는 순간 이미 수십 퍼센트 마이너스 계좌가 됐을 때 여기서 회복하는 건 더욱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고, 항상 안전하게 천천히 업비트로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셔도 충분히 수익 잘 나옵니다. 반드시 건강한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100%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